시가 작은 건물 가자.
음. 음.
음. 폭탄에서 그냥 스팟만 하면 빠져요.
음, 두 명 그 작은 건물로 가. 두 명, 두 명.
어, 그럴 거야. 씨발, 나 사플한다.
레기 처음에 벽 좀 부숴, 벽 좀 부숴줘. 벽 부수고 올라가. 여기 벽 부숴. 여기, 여기 벽, 어.
어,
어, 먹었어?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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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부수라고.
지하, 상대 지하 들어갔어. 지하 들어갔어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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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내, 내가 갈게.
아, 졌다.
왔어?
내가 갈게, 내가 갈게.
나이스. 이 두 명 다운.
폭탄 조심해, 한 명 감.
얘 B로 와, B로 와.
시가 우리 이거 어머야 돼요.
레기 여기 봐야지. 레기 여기 봐야지. 애들 오는 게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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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한 명 더, 한 명 더.
멀리서 폭탄만 봐. 멀리서, 멀리서.
한 명 땄어, 한 명 땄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스팟 찍었다, 스팟 찍었다.
아, 밤 주웠어.
컨테이너. 스팟 찍었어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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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아, 뒤에, 뒤에, 뒤에.
아니, 컷 아니야, 컷 아니야. 애들 많아.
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달린다!
탱크 무덤, 탱크 무덤.
얘들아, 나 달릴래.
저기 C까지 가, C까지. 내가 중간 컷 해줄게.
시가, 스폰해, 시가.
음.
야, 시가 뒤에 봐, 뒤에 봐, 뒤에 봐.
다운이야, 다운이야? 오케이.
뒤에 보고 있어. 그냥 뛰어.
큰 건물 봐, 큰 건물.
언덕 올라간다.
어, 올라가. 레기님 그 위로 올라가요.
많다.
A 언더 가요.
나이스. 음, 레기가 알피지 꽂아줘야 돼.
하면 스팟했다, 하면 스팟했다. 컷, 컷, 컷. 아!
스팟 찍었음, 스팟 찍었음. 해치 다운.
다 올라간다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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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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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어, 너가 뛰어.
나도 감, 나도 감. 쟤네 포기하고 그냥 달린 것 같아.
와. 음.
레기는 계속 여기 있어. 안전하게.
컨테이너 컷, 컨테이너 컷.
내 디엠알 들어가는 이유가 언덕 위에서 계속 쏴, 쏴달라는 거야. 쏴줘야 돼.
컨테이너 컷, 나 지하로 간다.
나 A 쪽 한번 밀어볼게. 얘들아, 스팟 좀 해줘.
오케이. 나, 내 앞에 보고 있어.
A 쪽. A 쪽 있으면은.
지하 한 명.
A 없냐? 야, 우리 기지 쪽이다. 아이고. 레기 저거 좀 까줘.
지하 한 명, 지하 한 명, 지하 한 명.
아이고, 씨. 또 땄어야 되는데.
아예 핑신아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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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다 레기한테 스폰해.
나, 나, 어, 나 말린다.
레기한테 스폰 막.
좆됐다. 여기 사대스다.
아, 집중해야 돼.
휘주야. 똥 싸면 어떡하니?
아, 나
치가. 나 HasmeLL spawn?
하면 나도. 나 시작했다고?
얘네 지하로 뚫음, 지하로 뚫음.
그니까. 하나 있다, 하나 있다.
먹지 말라 해. 음.
그니까.
나 보고만 있을게. 폭탄 먹는 건 안 먹는 거야.
저 연막 HasmeLL 까는 거예요?
필규, 필규 내가 여기 아치 해볼 테니까 너가 여기 봐줘. 여기 문, 여기 문.
오케이, 오케이.
어. 이렇게 사선 정리를 해줘야 돼.
한 명 spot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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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건너편에 있다.
예, spot 했어.
쏘리. 중간문, 중간문. 중간문 하나.
상대 폭탄 먹었어.
레기야, 벽, 벽 좀 부숴줘. 벽 부수면서 쏴, 쏴, 쏴. 레기 들어가자, 레기 들어가자.
나이스.
레기 같이 들어.
크문, 크문, 크문.
C 잡아줘, C. 어, 작은 문에서. 폭탄.
나, 나 두부 spawn한다.
오케이, 오케이. spawn해.
지하 하나, 지하 하나, 지하 하나. 지하 셋, 지하 셋.
지하 데스까? 지하 데스까?
지하 셋.
두 명, 두 명, 두 명, 두 명.
야, 알파 한 명.
예, 막아, 막아, 막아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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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점령지 안에 들어가지 말고 밖에서 막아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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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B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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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다.
야, B다, B다, B다.
B. 공개왕.
확인, 확인.
Nice. 해제. 연막 깔아야지, 연막 깔아야지. 뭐, 미친.
탱크, 탱크, 탱크. 브라보 탱크, 브라보 탱크.
와, 미친, 저 뭐냐?
미친 탱크 안에 있어.
저거 못, 못 잡냐? 와, Nice, nice, nice.
탱크 다운, 탱크 안에 있는 거 다운이야.
해제만, 해제만 붙어봐. 해제 붙어봐, 해제 붙어봐. 아, 엠팡, 정말로.
엠비티, 으, 액. 할때하고 있었는데, 엠비티, 아. <laughs> 와, 탱크 안에 있는 거 소름 돋는다.
그니까.
이거 생각도 못했다, 진짜로. 우리 폭탄 먹으러 뛰자.
음, 오케이, 오케이. 한 명 있다, 한 명 있다, 한 명 있다.
레기는 포인트.
컷, 컷, 컷.
Nice, 다운.
가자, 가자.
아, 더 있어, 더 있어. 어. 또 먹었다.
밤 주웠다.
음, 나 언덕 갈래.
언덕 가게, 가서 안전하게 있는 것도 괜찮아.
음. <laughs>
얘들아, 탱, 여기 안에 탱크.
아, 뭐야, 씨발.
공장 탱크, 공장 탱크. 아이고, 씨.
계속 두 명씩 같이 다녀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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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아, 저거 필인데. 저 하나 필이야.
빨리, 빨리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
그, 그 큰 문에 하나 있어, 큰 문에.
폭탄, 폭탄, 폭탄.
큰 문에 하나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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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너 잡을 수 있어. 잡을 수 있어.
아, 씨발.
아이고야. 나이스, 레기 뛰어. 언덕으로 뛰어. 나이스. 레기 언덕으로 뛰라니까, 언덕, 언덕으로. 레기 어디가, 우리 적으로, 적 쪽으로 가야지.
났어, 났어.
레기야. 적 쪽으로 뛰어. 언덕 위로, 언덕 위로.
레기님 살기만 해요, 살기만.
그니까 살기만 해, 진짜로.
나이스. 하나 다운.
한 명 다운.
나이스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상황 판단 좋았어.
산에 있다, 산에 있다.
B로 가, B로, B로. 달려, 바로, 바로 달려, 바로.
Nice, nice, nice. 가자, 가자.
B로 달리니까. 레기 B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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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로. 들어와, 들어와. 내가 밖에 봐줄게. 야, 앞죽기, 앞죽기 잘 봐줘, 앞죽기.
상대 큰 문에 연막 깔았어. 큰 문에 연막 깔았어.
오케이. 앞죽기 온라인 해야지.
탱크 무당 한 명 갔다, 지나갔다.
상대 지하 하나.
한 명 컷, 한 명 컷.
설대, 설대, 설대.
아, 컨테.
지하나, 지하나.
밖에 컨테.
얘들 설대대로 다 들어가. 설대 막아, 설대 막아. 어, 따이면 안 되는데?
상대 부활시켰어, 와.
막아, 막아, 막아. 없다, 없다, 없다.
아, 씨발.
아, 씨발, 이거를.
폭탄 해체 막았어.
오, 오!
나이스.
어때? 와우?
이렇게 이겼다. 헐.
해체 막은 거 개점? 아.
잘했어. 와, 자리 좋았어, 자리.
아.